청주 봉명중학교 학생들이 볼링장으로 모였습니다. 오늘은 강원 충청권 체육예술교육기부 장기 프로그램 중 하나인 볼링 교육이 있는 날인데요. 총 10차시로 매주 화요일에 진행되는 이번 예술교육 프로그램의 강사는 유영섭 선생님입니다. 유영섭 선생님은 어떻게 체육교육기부 프로그램에 참여하게 되었을까요?
제가 뭐 다른 여러 가지 강의를 많이 하는데요. 아무래도 이제 장애인분들이 운동에서는 취약계층입니다. 여러 가지로 학생들의 발전에도 도움이 되고 그래서 저도 참여하게 됐습니다. 학생들이 아주 아주 잘해줘서 저도 끝나고 수료증 주면서 너무 기분이 좋고 학생들도 더 하고 싶다는 말이 나와서 강사로서 아주 만족하고 대단히 학생들께 감사합니다.
학생들이 열심히 볼링을 치고 있네요. 각자의 실력을 발휘하며 스트라이크를 노리고 있습니다. 과연 이번엔 스트라이크가 나올까요? 힘차게 던져보는데요. 우리 친구들 볼링 수업 어때요?
너무나도 재밌었어요. 볼링은 실수할 수도 있고 잘할 수도 있어요. 참 기쁨이에요.
이게 마지막이라서 아쉽지만 언제나 이런 기회가 다시 찾아오기를 기도합니다.
이렇게 오늘의 체육교육 기부 볼링 수업도 즐겁게 끝났습니다. 그동안 열심히 볼링 수업에 참여한 아이들이 자랑스럽게 수료증을 받고 있습니다. 수료증을 받은 학생들 모두에게 큰 박수를 보냅니다. 노력의 결실을 손에 든 모습이 정말 멋집니다. 원주초등학교에서는 강원 충청권 체육예술교육기부 장기 프로그램 중 하나인 무용교육이 매주 화요일 총 10차시에 걸쳐 진행되었습니다. 그동안 배운 것을 뽐낼 학예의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이제 학생들의 멋진 춤을 감상해볼까요? 이 멋진 춤을 알려주신 분이 바로 최혜선 선생님입니다. 최혜선 선생님은 어떻게 예술교육기부 프로그램에 참여하게 되었을까요?
저는 그 대한무용협회와 서원대학교 교육기부 프로그램에 그 MOU 체결을 하면서 이 재능교육 기부에 참여해서 활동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무용이란 단어가 좀 쑥스럽게 느껴지고 하다가 저는 그걸 좀 춤이라는 단어로 바꿨어요. 그래서 움직임, 즐거움, 자기 표현 활동, 자기 감정을 표현할 수 있는 그런 활동이 되고, 거기에 또 교육적인 거를 활용하기 위해서 이제 외국 민속 무용하고 라인 댄스를 같이 해서 아이들 이제 학예 발표 올리게 됐습니다.
우리 친구들 무용 수업 어땠어요?
라인 댄스를 친구들이랑 같이 춰서 즐거웠는데, 근데 또 친구들이 헷갈릴까봐 걱정이 많이 됐었는데 오늘 한번 연습해보니까 되게 친구들이 잘했어요. 재밌었어요.
저도 올해 처음 참여를 해봤는데요. 짧은 시간 내에 뭘 이룰 수 있을까라는 좀 고민을 했는데 생각보다 짧은 시간이지만 저의 마음이 또 잘 전달되고 아이들도 이제 잘 참여를 해주고 또 선생님들이 많이 또 도와주셔서 오늘 무대가 훌륭히 맞춰질 것 같습니다.
멋지게 학예회 무대를 마친 아이들입니다. 수업에 성실히 참여한 아이들이 수료증을 받으며 그동안의 노력의 결실을 맺고 있습니다. 학생들 모두 모두 응원합니다. 학교에서 운영하기 힘든 체육예술 분야 교육활동을 지역의 전문가가 장기간에 걸친 수준 높은 교육을 통해 학생들을 각 분야의 유망주로 성장시키는 체육예술교육기부 프로그램은 대한민국의 체육예술 인재 육성을 위한 튼튼한 기반입니다.